서울 잠실 야구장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성호입니다. 진짜 야구 SBS 스포츠의 2016 타이어뱅크 KBO 리그 오늘 NC 다이노스와 LG 트윈스의 팀 간 2차전 경기를 준비했습니다. 타순부터 짚어드리겠습니다. 1번 타자 정주현, 2번 이천웅, 3번 박용택, 4번 이병규. 현재까지 이번 시즌 1승 무패 2.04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는 우규민 선수고요. 사실 투심과 포심을 비교해 봤을 땐 뭐 구속이 조금 더 나고 덜 나고 3루간의 코스 빠져나갑니다. 정성훈의 안타. 2사 2회 의미 있는 안타를 뽑아내고 있는 LG 트윈스. 밀어칩니다. 1, 2간 꿰뚫습니다. 유강남의 안타. 두 타자 연속 안타, 그것도 2사 이후 하위 타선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끌어당깁니다. 오른쪽 우중간 멀리 높게 날아가는 이 타구는 밖으로 갑니다. 오지환의 선제 3런 홈런. 투아웃 이후에 하위 타선에서 세 타자 연속 안타. 오지환의 시즌 두 번째 홈런이었습니다.
지금 뭐 몸쪽에 약간 높은 볼인데 오지환 타자가 거의 받쳐놓고 치다시피 했어요.
예. 점수. 특히 LG의 베테랑 타자들 중에선 아직까지 박용택 선수의 타격감이 올라오지 않고 있습니다. 3루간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아쉬운 수비를 타격에서 만회하고 있는 박용택 선수입니다.
미국에도 없다고 하더라고요.
몸쪽 깊숙했습니다. 결국 몸에 맞는 볼로 출루하는 히메네스입니다. 2-1. 이번에 왼쪽입니다. 날카롭게 왼쪽 떨구는 유강남. 앞서 두 명의 주자를 홈으로. 2타점 적시타 유강남입니다. 유강남을 택했던 잭 스튜어트 추가 2실점. 스코어는 2구 왼쪽입니다. 크게 날아갑니다. 히메네스 담장 밖으로 갑니다. 멈춰있던 LG 트윈스의 득점, 이제야 6득점째를 기록하게 됩니다.
지금의 홈런은 LG 입장에서 뭐 상당히 기분 좋은 그런 점수가 될 수 있고요.
예.
뭐 사실 박민석 선수의 낮은 슬라이더로 보여지는데 히메네스 선수가 상당히 좋은 hitting point에서 좋은 타구를 날렸습니다.
어제 경기에서 시즌 첫 무안타 경기를 치렀던 히메네스, 오늘 이 홈런을 위한 침묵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바깥쪽 끌어당깁니다. 눈으로 2루 주자를 묶어놓고 원아웃.
투볼 투 스트라이크. 끌어당깁니다. 이번에도 2루 주자는 움직이지 못합니다. 투아웃. 선두타자 이호준 선수의 깨끗한 2루타가 나왔지만 후속타가 나오진 않습니다.
네, 오늘 체인지업은 상당히 좋았습니다.
예.
다만 오늘 빠른 볼이나 슬라이더가 좀 가운데 몰리는 공들이 좀 많이 있었어요.
그렇군요. 김태군의 타구로 오른쪽 파울 지역에 떴고 결국 마지막 아웃 카운트였습니다. 최종 스코어 6대3. 어제 패배를 서력한.